지금 시간이 9시 23분 54초 지나고 있고요. 일단 지금 제가 매매가 없었습니다. 오전에. 그리고 고영을 제가 어제 이제 종가 베팅을 하려고 했었죠. 잠깐 하려고 하다가 이제 하지 않고 그냥 나왔는데 결국 뭐 올라오긴 올라왔어요. 그럼에도 제가 이 고영을 아침에는 안 했던 이유가 뭐냐면 사실 어제 이 종가 시간에 충분히 할 수 있었거든요. 왜냐하면 이때 뭐 아무것도 없었어요. 갑자기 뭐 올라오는 것도 없었고, 그러니까 뭔가 경쟁이 될 만한 게 아무것도 없었기 때문에 고영이 고점 넘어가지고 상승을 할 거였다라면 그냥 상승해가지고 그냥 한번 해먹고 끝내도 됐었거든요. 그런데 그런 선택을 하지 않았고 굳이 그 다음날로 넘기는 리스크를 요구를 한 거예요. 이거 가져가봐라, 가져가봐라, 이제 그런 이야기죠. 그리고 리스크를 요구한 사람들이 뭐 어쨌든 뭐 상승을 하긴 했죠. 그렇지만 굳이 리스크를 요구했지만 그거를 들고 와서 매매할 필요도 없었다. 왜냐하면 오늘 사도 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그런 생각도 있었고, 그리고 오늘 뭐 할 이유도 없죠. 왜냐면 어제가 훨씬 좋았기 때문에. 지금 이 오전 시간에는 여러 종목들이 그래도 올라오잖아요. 그러면 자기들이 관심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게 좀 적어지고, 그렇다면 어제 종가 시간이 훨씬 좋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일단 오전에 들어가지 않았고 그냥 할 생각도 없었습니다. 지금 올라오는 종목 보면은 뭐 로보스타도 올라오고 있고, 그리고 인벤티지랩 얘도 올라오고 있고, 뭐 스팩도 올라오고, 뭐 이런 식으로 지금 움직이고 있는데, 굳이 고영이 지금 올라온다고 해서 사람들이 이걸 더 많이 봐주진 않겠죠. 그럴 거였다라면 어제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시장을 보면서 제가 느끼는 거는, 일단 중요한 건 <clears throat> 코스피 대금도 지금 줄고 있어요. 보면은 코스피가 어제 12조 이 정도 나오고 있죠. 이날 좀 최고로 많이 찍었다가 21조를 찍었다가 이제 12조 정도 나오고 있고, 그렇다고 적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 앞에 그 올라왔던 이 모습들에 비하면은 지금 상당히 줄고 있습니다. 점점. 그러니까 이것도 좀 느껴야 되고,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코스닥 뭐 활성화 정책 그런 거 나온다고 해가지고 조금 세게 올라오긴 했지만 지금 제가 볼 때는 그렇게 또 좋아 보이진 않아요. 결국 미국의 방향이 중요할 것 같고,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코스닥이 또 날아간다라면 뭐 코스닥 활성화 정책 뭐 이런 것 때문에 올라간다고 또 볼 수 있고, 거기서 무언가 테마가 나오고 그런 식으로 움직인다라면 충분히 매매를 해볼 수 있겠죠. 그렇지만 지금 제가 느끼기에는 테마가 나오는 것도 삼성 스팩 이런 잡주 같은 게 뭐 상한가 가고 올라오는 상황이고, 그리고 무슨 고속, 그런 고속 지금도 무슨 고속이죠? 이름도 모르겠는데 천일고속 그리고 동양고속 이런 게 지금 뭐 다시 상한가를 가고 지금 그런 상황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잡주가 상한가를 가고 이런 잡주가 뭐 이런 식으로 움직이고 있고 전혀 좋아 보이는 상황이 아닙니다. 그래서 지금 뭔가 이 코스닥이 이렇게 올라오고 뭔가를 하기 위해서도 이런 잡주가 아니고 어떤 테마를 이뤄가지고 정말 사람들이 좀 적극적으로 매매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가 형성이 되면서 코스피가 못 간다 하더라도 이제 코스닥이 그런 식으로 좀 가주는 움직임이 나와야지 매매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은 그렇게 매매를 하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을 해요. 예전에 제가 이제 초보 시절에는 하루하루 매매를 매일 많이 했었고, 그리고 무조건 수익을 보려고 했었고, 이제 그렇게 하면서 오히려 그러다 보니까 수익을 보는 날도 있겠지만 수익이 안 나는 날에는 그거를 또 복구하고자 더 매매를 하다가 세게 맞고 이제 크게 이제 손실을 보고 그런 것들이 많이 반복이 됐었거든요. 그런 것들이 제가 생각했을 때는 굉장히 안 좋은 그 습관이었어요. 그거를 고치는데도 상당히 많은 시간이 걸렸고, 그런데 지금은 이런 지금 시장을 보면서 이제 이런 걸 느끼거든요. 그래서 지금 어떤 스캘핑이나 이런 걸 매매하기보다는 일단은 좀 상황을 좀 지켜봐야 되겠다. 그런 생각으로 좀 계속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도 한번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오히려 매매를 하지 않는 것도 이제 전략이고, 그리고 손실을 보지 않는 것도 어떻게 보면 돈을 버는 거일 수도 있다. 그래서 오늘 하루를 무사히 넘기는 것도 사실 되게 중요하거든요. 뭔가 테마가 형성이 되고 좋은 종목이 나오고 그런 게 아니라면 매매를 안 하는 것도 좀 생각을 많이 해봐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시장이 끝나고 이제 복귀를 할 때 오늘의 어떤 주도 테마, 주도주가 있었나를 생각을 해보고, 그런 게 없었다라면 굳이 매매를 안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런데 주도 테마나 주도주가 있었는데 내가 매매를 안 했다라면 그걸 또 굉장히 또 괴로워하면서 계속 복귀를 하고 다음에는 놓치지 말아야지 이런 생각을 하면서 또 매매를 할 생각을 해야 하는 거고요. 그런데 이게 어렵기는 해요. 이게 단번에 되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그거에 대한 그 완급 조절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떤 주도주가 나왔을 때는 적극적으로 그 주도 테마, 주도주에 비중을 많이 실어가지고 매매를 할 수 있어야 되고, 그리고 매매가 시장이 좋지 않고 주도 테마, 주도주가 나오지 않았을 때는 매매를 하지 않고. 근데 이런 것들이 사실 실력인 거고, 그런 주도주나 주도 테마가 결국에 되는 거는 이제 결과적인 거잖아요. 그래서 그 전에 미리 눈치를 채서 매매를 해야 되는 건데, 이제 그런 게 어렵고 이제 그런 게 실력인 거죠.
어쨌든 지금 이런 시장 분위기 이런 것들을 봤을 때는 일단은 주도주나 주도 테마가 나오기가 어렵다고 생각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특히나 오늘은 지금 하이닉스도 지금 계속 내려왔죠. 결국 올라가는 모습을 보였지만 그 올라왔던 상승분을 다 반납하고 내려온 상황이고, 그리고 뭐 여전히 고속이 뭐 상한가를 갖고 스펙도 여전히 올라오고 있고, 그러면서 뭐 올라오는 것들이 또 로봇인데 뭐 로보스타가 올라오긴 했지만 잘 모르겠어요. 그렇게 좋아 보이지도 않고, 그리고 이쪽 테마가 강하다는 건 알겠지만 뭐 누가 갈지를 예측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매매가 어렵죠. 그리고 또 인빈티지랩 그런 것도 올라오긴 했지만 이런 데서 지금 신고가 상황이죠. 그런데 이거를 또 여기서 scalping으로 매매하기에도 뭔가 좀 어렵습니다. 일단 시장 분위기 자체가 좋지 않기 때문에 어디서 떨어져도 이상하지 않고요. 그래서 이거를 좀 매매하기는 어렵다고 생각이 들고, 그래서 계속 지켜보고 있는 상황이고, 일단 지금 분위기가 계속 이런 식으로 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분위기가 반전되기 전까지는 뭔가 좀 큰 돈을 넣어가지고 적극적으로 매매하기에는 살짝 어렵지 않나. 그래서 계속 시장을 보면서 차라리 좀 내려오거나 그랬을 때 스윙 종목을 모아갈 종목을 본다든지, 아니면 계속해서 뭔가 포인트를 찾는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지금 매매하기는 상당히 어려운 것 같습니다. 일단 제가 지금 느끼는 시장은 그렇고요. 이따가 또 뭔가 매매를 하거나 포인트가 나오면은 좀 다시 찍어보고요. 그리고 정 없으면은 이제 종가에 좀 보겠습니다. 어제는 종가에도 뭐 아무것도 안 나왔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 굉장히 오랜만에 제가 어제 종가 베팅을 안 했던 거거든요. 계속 매일매일 종가 베팅을 했었고 조금이라도 뭔가를 했었는데 어제는 진짜 아무것도 올라오는 게 없었기 때문에 종가 베팅을 못 했었고, 그래서 그런 분위기가 계속 이어질지 그런 것도 생각을 하면서 좀 시장을 볼 것 같아요. 일단 또 좀 이따 찍어 보겠습니다. 종료했고요. 일단 오늘의 주도주는 삼성 에스피스, 이게 맞네요. 오늘 주도주는 삼성 에스피스 홀딩스, 얘가 맞는 걸로 생각이 되고요. 거의 뭐 압도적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저도 매매를 하진 못했어요. 이거를 매매를 하려면 결국 여기서 돌파를 찍어야 되는데, 지금 같은 시장 분위기나 뭐 이런 것들 모두 생각했을 때 이게 이걸 돌파를 하고서 이렇게 간다라는 생각을 전혀 예측을 못했고요. 결과적으로 얘가 주도주가 됐지만 일단 저는 뭐 건드리지도 못했습니다. 그래서 뭐 아쉽게 이렇게 이제 끝났고, 그래도 지금 같은 시장 분위기에서 이런 주도주가 나온다라는 거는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 내일이라도 조금 더 이제 기대를 할 수 있는 부분이 생기는 거고, 그런데 어제도 그랬고 요즘 분위기가 계속 안 좋아서 이런 종목이 나올 거를 전혀 예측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건드리지를 못했고, 그리고 이제 종가 시간에 봤던 거는 그 전에 코칩도 있었죠. 코칩도 갑자기 이제 상한가를 갖고 이제 뉴스가 나왔어요. 뭐 엔비디아랑 뭐 어쩌고 하면서. 그런데 이것도 역시 매매를 안 했고요. 그리고 저는 이거를 매매하는 건 어렵다고 생각을 합니다. 스캘퍼들 같은 경우에 뭐 매매를 충분히 할 수 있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런 식의 매매는 좀 어렵다고 보고요. 그리고 스캘퍼들도 뭐 짧게 짧게 끊어갈 수 있을 뿐이지 이거를 뭐 상따를 한다거나 그런 건 좀 어렵다고 봐요. 일단 뭐 저런 재료가 나왔고, 그런데 지금 뭐 시장 분위기를 보면은 엔비디아가 뭐 엄청 상승을 하는 것도 아니고 하이닉스도 지금 계속 못 가는 상황이고, 이런 상황에서 엔비디아랑 뭐 이게 뭐 정확히 뭔지는 모르겠어요, 뉴스가. 그렇지만 뭔가를 했다고 해가지고 이게 상한가를 간다라는 게 일단 좀 저는 인정이 안 되고요. 그래서 언제 떨어져도 이상하지 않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이제 상한가를 갔네요. 그렇지만 이런 거를 제 생각에는 좀 버릴 줄 알아야 되는 것 같아요. 뭐 할 수도 있겠지만, 근데 결국에 이런 거에 좀 손이 나가고 매매를 하다 보면 오늘에는 먹었을지 모르지만 결국에는 이런 하락을 맞으면서 별로 남는 것도 없습니다. 나중에 따져보면은. 그럼 결국 우리가 매매를 해야 하고 돈을 벌고 그리고 비중을 때려가지고 매매를 해야 하는 거는 결국 주도주죠. 그게 오늘의 삼성 에스피스 홀딩스 얘가 됐던 것 같고요. 그런데 얘를 놓쳤기 때문에 저도 오늘은 굉장히 매매를 못했네요. 그리고 종가 베팅 같은 경우에는 일단 뉴로핏이 올라왔죠. 신고가로 올라왔고 상당히 좋은 모습으로 올라왔지만 저는 뉴로핏은 일단 할 생각이 없었고요. 그리고 비츠로 넥스텍 얘도 마찬가지로 할 생각은 없었습니다. 그런데 뭐 슈팅이 좀 나오고 이런 모습이 나오긴 했죠. 그런데 뭐 예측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뉴로핏은 일단 간다는 생각이 들지 않고요. 그리고 뉴로핏의 가장 큰 문제점은 일단 오늘 대금이 뭐 그렇게 좋지도 않았지만 그거는 둘째 치더라도 지금 이 올라오는 과정에 있어서 이렇게 이제 신고가를 올라왔었거든요, 여기서. 그런데 결국엔 가지를 못했어요. 그러니까 코스피도 괜찮았고, 그리고 코스닥도 이제 조금 올라오는 분위기, 그렇게 시장이 좋을 때는 이걸 이렇게 올리지 못하다가 그리고 다 떨어뜨려 놨죠. 그런데 이제 와서 갑자기 이런 식으로 해서 신고가를 try한다? 저는 이게 좋아 보이지가 않습니다. 할 거였으면 이때 했어야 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거는 가더라도 좀 할 생각이 없었고, 그래서 이미 좋게 보지 않고 있었습니다, 뉴로핏은. 그리고 비츠로넥스텍은 갑자기 올라오긴 했지만 얘도 마찬가지예요. 너무 지금 차트가 안 좋은 상태에서 고점하고의 거리도 멀고 그냥 갑자기 올라온 거죠. 그리고 이렇게 높은 상승을 기록하긴 했지만 이것도 저는 이런 거는 종가 베팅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리고 또 압도적으로 좋았던 삼성 SP홀딩스가 이제 주도주를 했었고, 이게 있기 때문에 그리고 그런 생각 때문에 오히려 이 뉴로핏이나 이 비츠로 넥스텍 이런 것들의 이 상승이 좀 좋아 보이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너무 대놓고 지금 주도주가 나왔거든요. 그런데 종가 시간에 얘가 완전히 죽으면서 무너진 상황도 아니었고, 그리고 계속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그런 상황 속에서 굳이 종가 시간을 자기들이 뭔가를 하려고 한다? 그러니까 이것도 저는 마음에 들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삼성 SP홀딩스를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는데, 근데 이 삼성 SP홀딩스도 보면은 일단 이렇게 하락이 좀 너무 깊었어요. 이게 일단 마음에 들지 않았었고, 그래서 다시 올라오긴 했지만, 근데 여기서 뭔가 결정을 지어주는 흐름이 나오면서 돌파를 해준다거나 이런 게 나왔어야 되는데, 결국에는 이거 종가 시간에도 한 건 없죠. 그리고 할 거면은 이제 뭐 내일 보던지 그런 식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아예 안 한 건 아닌데, 이거를 지금은 좀 리딩이 될 수 있어서 보여드릴 수는 없고, 내일 좀 보면서 보여드릴 수 있으면 내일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지금 뭐 크게 한 게 없어가지고 그렇게 의미는 없습니다. 어쨌든 제가 보는 거는 이 고점을 넘어가주는 흐름이 나오는지, 그래서 이 고점을 넘어가주는 흐름이 나온다라면 이제 비중을 좀 넣어가지고 적극적으로 좀 매매를 해보려고 했는데, 지금 결국에는 여기까지 내려왔었고, 그리고 올라오긴 했지만 뭔가 결정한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지금 큰 비중이 들어가기보다는 그냥 내일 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가장 최악은 이제 시간외에서 이 고점을 넘기는 거겠죠. 그러면은 여기서 들고 오지 않았던 사람들은 이제 사실상 굉장히 불리한 상황에서 매매를 해야 되고, 그리고 또 매매를 하기도 너무 어렵죠. 이렇게 이제 돼버리면은. 그래서 이거는 이제 가장 큰 리스크고, 그렇지만 지금 이런 상황을 계속 보여줬고, 그리고 이렇게까지 리스크를 요구한다라면 이렇게 갭이 이렇게까지는 뜨지 않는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굳이 오늘 들고 가면서 무리를 하기보다는 그냥 내일 봐도 생각을 합니다. 내일 봐도 된다고. 그래서 오늘은 이 정도 매매를 했고요. 저는 종가 베팅 때 이쪽 삼성 SP홀딩스를 조금 건드린 거 외에는 아예 매매가 없었습니다. 코칩도 건드리지 않았고, 그래서 이 정도로 오늘 하루 매매 정리하면 될 것 같네요. 어떻게 매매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저는 이렇게 매매하고 종료를 했습니다. 예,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